3월 12일 숙명여자대학교 눈꽃광장홀에서 세계 여성의 날 기념 숙명국제포럼이 개최되었습니다. 세계 여성의 날은 열악한 노동환경으로 숨진 여성을 기리고 생존권과 참정권을 요구한 시위로부터 시작된 기념일입니다. 약 200명의 학우가 참석한 숙명국제포럼은 문시연 총장의 환영사로 시작되었습니다.
For over a century, the pursuit of gender equality has driven global progress. What began as demands for women's suffrage and fair working conditions has evolved into International Women's Day.
이어 평등을 넘어 다양성과 포용성을 위한 행동 가속화를 주제로 패널 토크가 진행되었습니다. 패널로는 6개국의 대사관이 참석하여 심도 있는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So I'm very, very happy to have this opportunity to share some of Norway's experience on this topic, celebrating the International Women's Day.
숙명여대 학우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었던 질의응답을 끝으로 여성의 날 기념 숙명국제포럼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대사님들 말씀도 듣고 약간 여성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걸 얻을 수 있어서 좋은 기회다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제가 질문을 하게 돼서 대사님들께서 제가 한 질문에 다른 나라에서도 이게 심각한 사회 문제고 우리 개인으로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해결책을 좀 몇 개 제시해 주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한 해결책이 이거는 나라도 개인으로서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막막했던 다음 세대의 여성 인권에 대한 문제가 저 스스로 조금이라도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해 열린 이번 포럼은 여성 권리 신장에 대한 국제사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숙명N 이한주였습니다.